안녕, 난 우주에서 실험을 하고 있는 외계인. 이름은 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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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개인이다. 내가 오늘 지구에 온 이유는 바로 인간 실험을 하기 위해 인간들을 잡아가려 왔다. 바로 이 집에 실험을 하기 딱 좋은 인간 둘, 새토리와 빠상이 살고 있다지.
음?
누구지? 새토리 빠상, 너희를 잡으러 왔다.
으아, 뭐야, 외계인이 있어.
지금 누가 오고 있죠?
에? 누구세요?
여기 어디지?
이봐, 난 널 탈출시킬 거야. 괴물이 4구역에서 탈출했어. 여기서 나가야 해. 행운을 빌어.
오, 아, 저희 아까 그 외계인한테 납치됐나봐요.
아, 4구역에서 나간 외계인이 아까 그 요술봉 들고 있던 귀여운 외계인인가 봐요.
그죠? 요술봉이 굉장히 귀엽던데.
저 이 이상한 옷까지 입었어요.
그죠? 실험 당할 것 같아요.
빨리 탈출을 해봐요.
좋아요. 친구야, 빨리 가자.
대머리 친구, 가자.
가자. 오, 여기 앞으로 가면, 이렇게 뭔가 보안 장치들이 돼 있죠?
와, 근데 되게 멋있다.
오, <laughs> 오, 마음에 드는데.
<laughs> 여기서 첨단 기술들을 훔쳐가요.
좋아요. 길 따라서, 4구역.
닫혀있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화살표가 돼 있네.
길이 있네. 그죠? 길 따라가 줄게요. 다른 친구? 친구야, 같이 탈출하자.
이 친구는 왜 여기 서 있는 거지?
그니까요. 뭔가 기다렸던 듯이. <laughs> 일단 저희는 빨리 가야 돼요.
<laughs> 좋아요.
이쪽으로 딱 돼 있네. 미로. 이렇게 친절한 미로가 있네.
<laughs> 아예 미로라고 써져 있어요.
그죠?
저는 빠상님만 따라가 볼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오, 잠깐만!
왜?
오, 뒤에 뭐 있어요?
에? 이게 뭐야?
오, 여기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있어?
이게 뭐야?
외계인이 진짜 있네.
와!
오!
와! 살려주세요!
오, 이쪽.
아니, 한 마리가 아닌데, 두 마리가 아닌데.
아! 오, 그래요?
<laughs>
저 먼저 탈출했어요. 새토리님 빨리 오세요.
아, 저도 빨리 갈게요. 저도 왔어요.
오, 좋아요. 오, 굉장히 특이하죠, 뭔가.
빨라진다.
뭐야?
숑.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숑.
빨라지는 길도 밟아주고.
좋아요. 뭐야? 뭐 또 돌아가는데요?
와, 아니 여기 우주라서 그런지 지구랑은 너무 달라요.
되게 특이하죠? 그니까요.
아, 잠깐만, 저 녹아버렸어요.
오, 조심해요. 아! 이번에는 뭔가 바닥이 바뀌거든요? 이렇게.
아,
뭔가 이렇게 바뀌죠? 초록색, 빨간색.
바뀔 때 조심해가지고 점프를 잘해야겠어요.
맞아요. 이렇게 빨간색일 때, 오, 아!
와, 진짜 헷갈린다.
오, 바뀌는 거 잘 보고 해야겠죠? 이번에는 앞에 뭔가 가스 나와요.
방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숨을 좀 참아줘야겠죠?
외계인 방구 뽕뽕뽕뽕. 아, <laughs> 외계인 방구 너무 지독해.
아! 오, 이거 뭔가 창살 조심해요. 가줄게. 아! 오, 통과됐어요.
뭐야, 부러워.
아싸. 여기 또 친구 있네.
<laughs>
그러면 가볼게요. 이번에도 뭔가, 뭐야? 바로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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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괴물.
아니, 이빨이 너무 징그러워요.
그니까요. 오.
그리고 되게 많이 탈출했나봐요. 여기저기 너무 많아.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빠상님 빨리 도망가요.
오케이. 여기 파란 지역으로 도착.
와,
이번에 뭔가 길이 두 개가 있는데 저 왼쪽으로 가볼게요.
뺑 뭐야? 저도 같이 가요.
이쪽이 맞는 길인가? 뭔가 있거든요? 빨간 거.
밟으면 안 되겠죠?
그죠? 딱 봐도 저희가 많이 해서.
<laughs> 빨간 거 위험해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 돌아가요.
와, 이게 대체 뭘까?
아, 바람개비 같은 게 있는데,
바람개비? 엄청 커다래요.
그죠? 이거 이렇게 돌아가면 가까이 갔을 때, 오케이.
이때 잘 점프!
한 칸씩 가줄게요.
좋아, 좋아.
오, 무서우니까 천천히 가줄게요.
튀어나오는 것도 점프해주고.
밑에 독극물이 있거든요.
닿으면 안 되겠죠?
그죠? 오이? 오케이.
아니, 대체 우주에 이런 게 왜 있는 거지? 바람개비가?
그니까요. 뭐야? 오, 와, 너무 무섭다.
우와. <laughs> 알겠어요.
조심해요. 제가 먼저 잘 가볼게요. 이거. 오케이. 돌아갈 때! 돌아갈 때! 아, 마지막에!
안 돼, 빠상님이 초록색 외계인이 돼버렸어. 난 원래 초록색이야.
<laughs> 그죠?
<laughs> 알겠어요.
새토리님 먼저 가주세요.
여기서 짠!
오케이. 저도 왔어요. 그러면 계속 가줄게요. 뭐야?
앞으로 가봐요.
앞에 문이 닫혀 있는데요? 오른쪽.
이쪽으로 가야 되나?
뭐야?
안으로 와!
오! 오, 깜짝아.
들어와줬어요.
지하로 내려왔거든요?
와, 여기는 그냥 초록색 방인데?
그죠?
여기에 빠져가지고 아까 그 초록 외계인들이 된 게 아닐까요?
아, 그럼 안 되죠.
계속 점프, 점프해가지고 가봐요.
좋아요.
너무 아슬아슬해.
그렇게 위험한, 뭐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이!
오, 사다리.
좋아. 사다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
두두두두두두두. 뭐야?
뭐 과녁같이 생긴 게 있어요.
여기 위에 보면 파란 색깔 이 패턴 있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요?
이거 밟고 가는 건가?
잠깐만요. 아, 그냥 떨어지네. 위에 보면 맞춰서 가는 것 같아요.
파란색인데만 안 떨어지나 봐요.
그죠? 그러면 다음에는 여기 대각선 흰색 이쪽으로.
보이!
그 다음에 흰색.
와, 어렵다.
그죠? 여기 그 다음에 검은색.
쉽지 않아. 엄마야!
아이고! 그럼 일단 저는 먼저 도착했어요.
좋아요.
그럼 앞에 뭔가 또 보이거든요? 계속 가볼게요.
뭐야, 저거 로블록스 마크 아니에요?
잠깐만. 왠지 많이 보던 건데 이렇게 틈으로 가주면 되겠죠?
<laughs> 이렇게 저희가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외계인 대장은 모르겠죠?
그죠? 아까 귀여운 요술봉 들고 있던데.
부럽던데.
그죠? 가는 중.
계속 점프를 해가지고
뭐야? 가고 있어요. 여기도.
환풍구에 왔나봐요.
오, 닿지 않게 조심해요. 이렇게. 오, 뭐야? 이번에 뭔가 수상한 파란 길이, 뭐야?
왜?
어?
그냥 떨어져요?
아, 뭐야? 아, 점프해야 되네. 아, 붙어있는 줄 알고.
<laughs> 여기 틈이 있었어요.
그죠?
이상하게 빛나는 파란색 막대를 밟고 가줄게요.
좋아요. 조심조심. 금방.
대체 이건 뭘까?
그니까요. 일단 안전한 것 같아요, 그래도.
좋아, 좋아.
굉장히 뭔가 미래 그런 느낌?
맞아요.
오, 다 왔나요?
빠졌어요.
아! 저희 끝까지 거의 왔거든요?
와, 너무 아슬아슬해요.
오케이.
도착했어.
이어서 가줄게요. 뭐야, 여기도 바닥 있어요.
아니, 여기는 다 엄청 빛나요. 잠깐만, 이건 뭐예요?
왜요? 어? 뭐야, 누구 웃고 있는데?
웃고 있는 거 아니에요?
괜찮은 건가?
좀 무서운데.
오, 빨리 가볼게요. 뭐야, 여기 버튼 있다. 새토리님 빨리 와요.
버튼이요?
같이 내려가요.
좋아. 아, 이거 엘리베이터구나.
띵.
짜란. 내려가는 중. 와, 너무 빠른데?
가는 중.
너무 빠른데? 이거 놀이기구 아니에요?
오. 그니까요. 오, 뭐야.
도착했다.
이번에 레이저? 여기는.
아, 여기 딱 지나가라고 돼 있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누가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놨어.
그니까요.
이쪽으로 가야지.
너무 지나가기가 좋잖아.
그죠? 이렇게 끝에서 점프 하다가 죽고요.
<laughs> 그럼 다시 가면 되고요.
이번에는 뭔가 레이저가 움직여요.
와,
올라갔을 때 가주면 되겠죠? 그럼 앞으로 계속 가볼게요. 어? 뭐야, B.
이게 뭐지?
뭐야, 아까
아!
비행기인가?
아, 잠깐만, 잠깐만. 쫓아와, 쫓아와, 쫓아와요.
오, 뭐야. 아까 그 외계인들.
외계인들 3마리나 있는데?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4마리인데? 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오, 어? 여기 뭔가 버튼 보이죠?
왜요?
버튼 아닌가? 아니, 비행기네.
이거 타는 건가 봐요.
그런가? 일단 이거 눌러볼게요.
너무 재밌겠다.
살려줘요! 뭐야?
왜요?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아하, 어떡해.
살려줘요. 조심. 이쪽으로 가면, 와, 뭔가 앞에 길 있거든요? 여기도 버튼이 있는 것 같아요.
버튼을 여러 개 눌러야 되나 보다.
아, 버튼 두 개 눌러야 여기 앞에 문 열리는 것 같아요.
아, 길이 열리네.
아, 이거 비행기는 그냥 장식인가 봐요.
아, 저 비행기 타고 싶은데, 우주선.
<laughs> 그러니까요. 아까 뭐 웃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모양이었죠?
<laughs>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잠깐만요. 끝까지. 오케이. 문.
안녕하세요, 빠상님.
안녕하세요. 저 먼저 가요.
알겠어요.
뭐야?
와, 계속 쫓아오는데?
뭐야? 여기 앞에
뭐야? 진짜 우주선이다.
이거 타도 되나?
UFO.
매도리님, 가져가요.
알겠어요. 빠상님, 저희 빨리 저 UFO 타요.
좋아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뭔가.
이걸 타면 지구로 돌아가는 건가?
과연, 짠! 오, 뭐야?
왔어요. 숑.
오.
우와, 엄청 멋있다.
이렇게 UFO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죠?
좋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